이 사람들은 지금 치킨 프랜차이즈 업계를 욕하잖아요. 야, 너들 너무 많이 남긴다 이러잖아. 그래서 치킨 값이 좀 더 싸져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치킨 업계에 이 치킨 브랜드는 엄청 많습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이익을 남기는 데가 어디냐를 보는 거야. 그게 BHC래. BHC가 1등인데 이렇게 많이 남기니까 다른 업체도 그냥 이 정도 남기는 거 아니야? 야, 다 깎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다 깎게 되잖아? 그럼 BHC는 영업이익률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뭐 한 10% 이렇게 될 수 있지만 다른 데는 다 손해를 봐. 아니, 지금 교촌치킨이 1등인데 지금 영업이익률이 9%, 8%입니다. 여기는 조금만 떨어뜨리면 손실이야, 손실. 결국 소비자들은 뭐냐면 프랜차이즈 너들 손해보고 팔아라. 왜? 아, 내가 좀 이익을 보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10번째 남자입니다. 당당치킨 4편입니다. 최근에 당당치킨이라는 브랜드를 홈플러스에서 만들었죠. 이거 뭐 7,000원에 파는 바람에 프랜차이즈 치킨 업계들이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야, 당당치킨은 7,000원에 팔아도 남는다는데 프랜차이즈 너들은 도대체 얼마나 남겨 먹는 거야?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어요. 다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영업이익 30%나 먹고 있다 이러면서 좀 덜 먹어라 이런 얘기를 해요. 저는 저 30%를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 모르겠지만 저건 뻥입니다. 그냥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네이버에서 치킨 브랜드 선호도를 검색을 해가지고 누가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게 있어요. 교촌부터 네네치킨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저는 이 다트라는 사이트에 가서 전체를 다 검색을 해가지고 2020년, 2021년에 영업이익률을 엑셀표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상위 10개 업체의 영업이익률을 표로 만들어 보니까 2020년에는 15% 나왔고요. 2021년에는 13%가 나왔네요. 60개 치킨이랑 호식이는 사실 못 찾았습니다. 뭐 회사 이름이 다른 건지 뭐 감사 대상이 아닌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 두 개는 빼고 얘기하겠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어쨌든 10%대입니다. BHC만 27.8%, 27.2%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것도 애들이 32%라고 하거든요. 32%가 왜 나왔냐면 다트에서 이 BHC를 검색을 했을 때 이 두 개가 떠요. 연결 감사 보고서가 있고 밑에 감사 보고서가 있잖아요. 저게 별도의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률 32%라는 거는 별도 숫자고, 그러니까 원래 주 재무제표가 연결 감사 보고서에 있는 숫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필요 없는 그런 숫자를 써먹는 거예요. 왜냐면은 32%가 좀 더 BHC를 욕을 많이 먹일 수 있잖아. 결국은 이 기자들이 BHC를 어떻게 욕을 먹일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 둘 중에서 BHC에 불리한 숫자만 가져오는 거야. 그러니까 전체 치킨 매출을 가져오고 싶을 때 그때는 이제 연결 감사 보고서에 있는 숫자를 가져오는 거고, 영업이익률을 욕을 먹이고 싶으면 저기 별도 감사 보고서에 있는 숫자를 가져오는 거예요. 어쨌든 주 재무제표는 연결 감사 보고서니까 연결해 있는 숫자로 저는 다 표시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치킨 프랜차이즈 업계를 욕하잖아요. 야, 너들 너무 많이 남긴다 이러잖아. 그래서 치킨 값이 좀 더 싸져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치킨 업계에 이 치킨 브랜드는 엄청 많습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이익을 남기는 데가 어디냐를 보는 거야. 그게 BHC래. BHC가 1등인데 이렇게 많이 남기니까 다른 업체도 그냥 이 정도 남기는 거 아니야? 야, 다 깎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다 깎게 되잖아? 그럼 BHC는 영업이익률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뭐 한 10% 이렇게 될 수 있지만 다른 데는 다 손해를 봐. 아니, 지금 교촌치킨이 1등인데 지금 영업이익률이 9%, 8%입니다. 여기는 조금만 떨어뜨리면 손실이야, 손실. 결국 소비자들은 뭐냐면 프랜차이즈 너들 손해보고 팔아라. 왜? 아, 내가 좀 이익을 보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라고. 그러면 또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 말은 BHC 같이 이렇게 이익률이 높은 데가 있으니까 이익률이 높은 데만 가격을 낮추면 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그런 거지. BHC가 지금 공급가가 뭐 한 6,000원이라고 칩시다. 6,000원인데 이걸 5,000원으로 낮춰. 그러면 너들 영업이익률 떨어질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지. 6,000원에서 5,000원을 낮추게 되면 지금 뿌링클 콤보 이런 게 20,000원에 팔고 있잖아요. 그럼 이 가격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아니, 1,000원 낮췄으니까 19,000원 되겠지 뭐. 결국 BHC의 영업이익률을 뚝 떨어뜨린다고 하더라도 이 소비자에 대한 판매가는 그냥 1,000원 빠지는 거야, 1,000원. 아니, 왜 그것밖에 안 빠져? 치킨 업계 뭐 돈 많이 남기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건 다 착각이에요. 뭐냐면 이 치킨 업계는 경쟁이 너무 심합니다. 애초에 지금가가 적정가야, 적정가. 2만원이 비싼 게 아니라고. 그게 내가 다 착각을 해서 그래. 내가 선동을 당해서 그런 겁니다. 아, 어쨌든 좋다 이겁니다. BHC가 영업이익률이 높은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기사가 있습니다. 한국일보에서 BHC를 좀 인터뷰를 한 게 있어요. 경쟁사와 차별점이 존재한다. 그게 뭐냐면은 우리는 지역 지사 체계로 운영하는 게 아니라 이 수익이 모두 본사로 귀속되는 거. 그리고 물류랑 생산 공장을 내재화 해가지고 원가율이 낮다. 그리고 판관비가 경쟁사 대비 현저하게 낮다. 이런 얘기를 해요. 결국 BHC에서는 야, 우리는 원가를 낮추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익률이 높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일 큰 거는 그거죠. 이제 프랜차이즈 처음에 할 때는 그냥 이제 거래처를 끼고 이렇게 살 거 아니야. 근데 이래 보니까 야, 치킨 이거 좀 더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고 그러니까 닭공장 인수하고 물류도 인수하고 뭐 무 만드는데 인수하고 종이 박스 만드는데 인수해. 이런 식으로 다 인수를 하게 되면 영업이익률이 높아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원가율이 낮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야, 모든 회사가 저렇게 하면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저 자체가 위험 부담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종이박스 회사를 인수를 해서 지금은 이익률을 크게 가져갈 수 있지만 이 종이 원재료가 나중에 또 폭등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위험은 BHC 자신이 가져가는 거라고. 그래서 지금은 이 전체 산업이 안정이 돼 있으니까 영업이익률이 높은 거야. 근데 나중에는 그럴 수 있는 거야. 아니, 다른 프랜차이즈는 다 이익이 나는데 우리만 이익이 안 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건 모르는 거라고. 물론 이제 기자랑 인터뷰를 할 때, 야, 우리는 딴 데보다 매출 단가가 높아서 영업이익률이 높아라는 얘기는 할 수 없어요. 매출 단가는 저 소상공인한테 파는 거니까 그냥 우리는 공급가가 비싸서 이익률이 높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런 얘기 못하지. 근데 생각해보면 그래. 지금 여기서 이익률이 높은 게 2020년을 보면 BHC랑 네네 치킨이잖아요. 얘네들 특징이 있습니다. BHC는 뿌링클이랑 이런 거 맛초킹 이런 걸 팔았고, 네네 치킨 하면 떠오르는 건 이 스노윙 치킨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게 업계를 좀 선도하는 그런 기업들입니다. 매출 규모를 떠나서 계속해서 신제품을 만들어내는 게 BHC야 사실. 다른 치킨에 비해서 잘 팔리는 치킨을 가지고 있는 이 프랜차이즈 업계는 그러니까 업주들한테 이런 어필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거지. BBQ를 할래, BHC를 할래 라고 할 때 이제 그 가맹을 하려는 사람들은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하나 팔 때 얼마를 남기냐가 중요하지만, 두 번째로 아니 이게 몇 개나 팔릴까 이것도 중요하다고. 그래서 하나 팔 때 남기는 게 좀 적다고 하더라도 이게 많이 팔릴 거라는 생각이 있으면 여기랑 계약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BHC의 뿌링클 콤보 이런 건, 응? 그러니까 가맹점주 입장에서 그런 거지. 아, 이거는 팔아봤자 3,000원 남아. BBQ를 하면 하나 팔 때 4,000원 남아. 하지만 이 뿌링클 콤보는 더 많이 팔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가. 그러면 BHC랑 계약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BHC는 본사 입장에서는 많이 남기겠지. 공급가는 어쨌든 BBQ보다는 더 높으니까. 제가 핸드폰을 팔 때 SK 대리점을 할 수도 있고 LG 대리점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이거 두 개를 선택하는 건 좀 다르다고. 그러니까 LG 대리점은 하나 팔 때 SK보다는 좀 더 많이 남아야 돼. 왜냐면 사람들이 SK를 선호하잖아요. SK 대리점은 하나 팔 때 좀 이제 적게 남겠지만 그래도 더 많이 팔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하는 거고, LG는 어쨌든 하나 팔 때 이만큼 남으니까 하는 거야. 그게 다 다르다고. 결국은 이 치킨 업계에서 이 소비자의 선호도를 높인 건 누굽니까? 이 가맹점주들이 아니라 치킨 본사잖아요. 그러니까 이 뿌링클이랑 맛초킹의 선호도가 높아진 이유는 이런 걸 만들었기 때문이잖아, 이 치킨 본사가. 그래서 좀 더 영업이익률이 높을 수 있다는 거지. 아니 그러면 소상공인도 잘못 없고 푸차도 잘못 없고 아무도 잘못이 없네? 그러면 이 치킨이 싸다는 거냐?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치킨은 쌉니다. 비싼 건 이거야, 이거. 홈플러스에서 파는 이 생닭, 이게 비싼 거예요. 이거 7,000원이니까 치킨 가격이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홈플러스의 생닭이 비싼 거지 프랜차이즈 치킨은 싸! 지금도 쌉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